전주체육관입니다. 아, 일, 이 쿼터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점수가 열 점 차가 나, 났습니다.
자, 리바운드를 뭐 하나 티지가 더 많이 잡고 있는데 에, 외곽슛이 아무래도 티지 삼보가 잘 들어가고 있고 케이씨씨가 오늘 외곽슛이 좀 안 터지고 있습니다.
네. 네, 에, 삼 점 슛률이 무려 티지 삼보가 칠십일 퍼센트, 어시스트도 오늘 티지 삼보가 더 여섯 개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턴오버는 원주 티지 삼보가 한 개를 더 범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챔피언 결정전 삼 차전, 일, 이 차전은 케이씨씨가 이제 완승을 거뒀는데 오늘은 오히려 완전히 이제 반대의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어시스트가 특히 이 티지 삼보가 많다는 것이 더 조직력이 오늘 잘 맞았다 이러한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원주 티지가 일 쿼터부터 경기를 잘 풀어가지고 아주 조직적인 팀플레이를 잘했다는 얘기고, 반대로 케이씨씨는 오늘 그 외곽슛도 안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팀플레이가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티지 삼보가 무려 이 석점 슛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석, 석점 슛 적중률을 오늘 보였는데요.
네.
어, 특히 일, 이 쿼터에서는 안 됐던 그런 수비가 잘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원주 티지가 일, 이 쿼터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요. 원주 티지의 그 대표적인 공격 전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이 차전에 그 부진했던 팀플레이가 오늘 좀 살아나기 시작한 그 원주 티지입니다.
네.
에, 우선 그 포인트 가드 신기동 선수가 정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에, 양경민 선수가 스크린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신기동 선수가 오른쪽으로 좀 치고 들어가고 있죠.
네.
에, 그러자 에, 골 밑에 있는 리온 데릭스에게 패스를 줘가지고 수비를 이 골 밑으로 좀 유인을 했어요.
네.
스크린했던 양경민 선수가 외곽으로 빠지고 패스를 잘하는 센터 리온 데릭스가 롱 패스를 해서 양경민 선수에게 삼 점수를 만들어주는 모처럼 아주 좋은 팀 플레이를 성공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 일, 이 차전에서 결국 이러한 패스 플레이가 안 나왔기 때문에 패했습니다.
네, 지금 신기동 선수가 볼을 잡고 있고 양경민 선수가 스크린을 하고 있죠.
네.
이것을 이용을 해서 신기동 선수가 드리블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대 이 pick and roll 플레이죠. 네.
자, 여기서 스크린을 해줬고요.
그리고 네, 이때 이제 볼을 그 리온 데릭스에게 이제 패스를 하죠. 수비가 다 좀 몰리지 않았습니까? 네, 이때 재치있게 양경민 선수가 왼쪽으로 잘 움직였고 또 패스를 잘해서 삼 점수를 성공시키고 있어요.
네. 네. 일, 이 차전에서 침묵했던 양경민의 석점 슛이 터지는 순간입니다.
네, 원주 티지는 바로 그 삼 점슛 다섯 개를 성공시키면서 전반전에 팀플레이를 완전히 회복을 시켰습니다.
네. 아, 반면에 케이씨씨는 이제 골밑 득점밖에 없는 아쉬움을 남긴 일, 이 쿼터였습니다. 잠시 후에 삼, 사 쿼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전주체육관입니다. 전주체육관입니다. 예, 오늘 특집 새로운 승부 이천사 프로야구 오늘 밤 열두 시에 케이비에스 일 텔레비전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케이비에스 스포츠 오늘 챔피언 결정전 칠 전 사 선승제 가운데 오늘 삼 차전 경기 전주체육관에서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전으로 끝내느냐 아니면은 예, 원주 티지 삼보가 오늘부터 다시 반격을 시도할 것인가 중요한 삼 차전 경기인데요. 일단 일, 이 쿼터는 아, 티지 삼보의 작전대로 일단 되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쿼터에 허재 선수를 그 투입을 해서 투 가드 시스템을 택한 것이 성공이었어요.
네, 민랜드가 열여섯 점, 홀이 열두 점, 김주성이 열두 점, 양경민이 여섯 점, 에, 이상민 바셋이 이제 여섯 점, 다섯 점에 그쳤고, 추승균, 조성원 선수의 득점이 부진하다는 것이, 에, 오늘 이제 케이씨씨는 삼십 점대 득점에 그친 그런 원인이 되겠습니다.
네, 조성원 선수가 한 점, 추승균 무득점, 정재근 선수도 무득점이에요.
네, 이제 삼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으로 보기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팀. 지금 이제 볼을 잡은 팀이 티지 삼보입니다. 신기성, 홀에게. 자, 이제 하프타임 때 양팀 감독들이 이제 선수들에게 어떠한 지시를 내렸을 텐데요.
그렇죠.
홀, 홀이 끌고 들어갑니다. 홀 무리한 플레이.
자, 뺏겼어요.
자, 다시 실책입니다. 조성원. 아, 그러나 이번에 케이씨씨의 실책.
자, 케이씨씨답지 않은 실책이 나왔네요.
네. 아, 마치 일, 이 차전 그 상대 팀이 서로 바뀐 것 같은 듯한 느낌이 드는 듯한 오늘 삼 차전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일, 이 차전은 이런 기회에서 티지가 실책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또 케이씨씨가 실책을 좀 하고 있네요.
네. 턴오버 티지 삼보가 여덟 개, 전주 케이씨씨가 일곱 개입니다. 신기성, 외곽에 네릭스에게. 아, 홀입니다. 홀, 외곽에 네릭스. 다시 홀에게 투입. 홀에, 홀, 그러나 걸렸습니다. 다시 받는 홀.
자, 홀 잘 잡았어요.
자, 공격 시간 일 초 남았습니다. 던져야 됩니다.
아, 오버타임이에요.
그대로 이십사 초 공격 제한에 걸렸습니다. 네.
자, 일단 삼 쿼터 시작을 해서 아, 케이씨씨의 지금 수비가 두 개가 성공을 했습니다.
네. 자, 이제, 아, 바로 지금 티지 삼보 측에서 이십 초 작전 시간을 요구했습니다.
네. 지금 케이씨씨의 수비가 성공을 하자마자 또 작전 시간을 요청을 했어요.
네.
아무튼 오늘 양팀 감독들 또 벤치 그 싸움도 치열합니다.
네. 아, 계속해서 이제 전창진 감독, 예, 선수들에게 이제 집중력을 지금 지시를 하는 그런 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열 점을 이기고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는 뜻에서 작전 지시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잡을 때 그때 잡으란 말이야.
아, 케이씨씨가 먼저 워낙 그 집중력이 있고 또 스피디한 팀이기 때문에 예, 금방 점수를 따라잡는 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케이씨씨가요.
아, 그것을 좀 선수들에게 좀 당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열 점 차. 김주성 선수 오늘도 좋은 경기, 좋은 컨디션입니다. 이상민. 다시 허재가 투입이 됐습니다. 자, 민랜드에게. 민랜드 일 대일을 시도합니다. 민랜드 훅슛 짧았습니다.
짧아요.
티비 다시 노골. 리바운드하는 김주성. 티지 삼보의 공격. 허재, 신기성. 허재가 이어받습니다. 허재 끌고 들어갑니다만 허재 볼 놓쳤습니다. 다시 잡는 허재.
아, 이상민 수비 좋아요.
자, 외곽에 김주성에게 볼이 잘 빠졌습니다. 김주성의 중거리 슛.
자, 불발이죠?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케이씨씨 공격 이상민. 자, 마셋에게, 마셋 외곽에 달려들어 민랜드. 그러나 민랜드의 또 실책.
또 실책이에요. 네.
아, 오늘 케이씨씨도 실책이 많습니다.
네, 삼 쿼터에 지금 실책을 두 개를 범하는 케이씨씨입니다.
네, 지금 민랜드가 손가락 부상이 있는 듯 싶습니다.
지금 바셋 선수가 볼을 너무 강하게 줬어요.
네. 자, 아직 예, 삼 쿼터 들어서는 양팀 득점이 없습니다.
자, 이제 신기성 티지 삼보의 공격. 좌중간에 허재. 자, 양경민에게 좋은 패스, 양경민의 슛 들어갑니다.
자, 골 찼어요, 양경민.
양경민 두 점. 오늘은 양경민이 활발하게 움직여주면서 골 밑에서도 또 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수비를 따돌려가지고 빈자리로 잘 움직이고 있어요.
네, 열두 점 차 점수가 많이 벌어져 있는 삼 쿼터 민랜드에게. 자, 민랜드 돌아 들어갑니다.
네, 또 걸리죠?
자, 더블팀. 자, 민랜드의 슛 들어갑니다.
더블팀이에요?
아, 두 선수 사이를 뚫고 득점합니다. 허재.
자, 이 지금은 그 작전 지시하는 건 좋은데 볼을 너무 오래 갖고 있어요.
네, 베릭스 김주성에게. 김주성 슛 reverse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고, 아, 쉬운 슈팅을 마무리를 못 짓는 김주성.
아, 놓치나요?
케이씨씨 공격. 오늘은 양경민이 지금 추승균을 꽁꽁 묶고 있습니다.
네, 수비 좋아요.
예, 수비 오걸끼리의 대결인데요. 자, 먼 거리 들어갑니다. 석점 이상민.
자, 후반전에 케이씨씨의 삼 점씩 드디어 터졌습니다.
자, 전주체육관을 찾은 케이씨씨 응원단 이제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직 티지 삼보가 다섯 개.
아, 또 올렸어요?
자, 다시 수비 성공. 이상민. 이상민 직접 끌고 들어갈 듯 block shot.
네, 블락슛 김주성이죠.
김주성의 block shot입니다. 자, 이상민 선수가 이번에는 좀 욕심을 부렸어요.
네, 지금은 밀레드 선수에게 패스를 했, 하는 게 나을 뻔했죠.
네, 이상민 선수인데요.
그리고 김주성 선수가 아주 멋진 블락슛을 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나중에 이제 김주성 선수의 이 block shot의 얼굴을 이제 약간 스쳤습니다. 이제 고의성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자, 이상민을 연호하고 있는 전주체육관 관중들입니다. 점수는 일곱 점 차, 뒤져 있는 케이씨씨. 자, 큰 부상은 아닌 듯 싶고요.
네. 아, 또 삼 쿼터에 들어와서 케이씨씨의 수비가 조금 강해졌어요.
네. 자, 블록슛은 두 개, 두 개. 김주성이 두 개, 이상민이 한 개. 자, 이상민 선수는 지금 얼굴을 맞았는데 왜 바, 파울을 안 불어주느냐, 이제 그러한 항의를 가볍게 해봤습니다.
자, 오 초 안에 패스해야 됩니다.
자, 외곽에 민랜드. 홀이 수비합니다. 민랜드 돌면서, 자, 반칙을 유도하는 민랜드.
네.
아, 지능적인 플레이입니다.
그렇죠. 왼쪽, 오른쪽 피벗을 해가지고 수비를 완전히 속였어요.
네.
아무튼 뭐 개인기와 득점력이 좋은 찰스 밀랜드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속임 동작에 홀이 속았습니다.
네, 작년에 뛰었던 그 마르코스 선수가 있었더라면 아마 두 선수의 일대일이 재미날 뻔했어요.
네.
네.
민랜드. 오늘 벌써 십팔 득점, 리바운드 세 개, 자유투 일 개 들어갑니다. 점수를 한 점 한 점 좁히고 있는 전주 케이씨씨. 사십육 대 사십육 점 차.
두 개 모두 들어갔습니다.
자, 케이씨씨가 좀 잘 따라가고 있는데 원주 티지가 또 좀 공격이 좀 주춤하고 있죠.
네.
전반전처럼 많이 움직이면서 공격을 해야 돼요.
데릭스. 좌중간에 김주성. 김주성 외곽으로 빠져있습니다. 홀에게. 자, 홀. 여의치 않습니다. 자, 골밑에 또 무리한 패스입니다.
아, 또, 네, 수비 성공입니다.
자, 케이씨씨 공격. 추승균. 골밑에 바셋에게.
네, 바셋 볼 들어왔어요.
바셋 일 대일 시도할 때 바셋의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치고 들어가죠.
tip-in 성공입니다. 아, 이상민의 tip-in 성공.
아, 또 이상민이에요. 이상민.
자, 열광합니다. 사십육 대 사십삼 석점차. 아, 일곱 점을 순식간에 따라붙는 케이씨씨. 양경민. 자, 뒤쪽에서 다시 이상민의 스틸.
아, 또 하나 성공이에요.
자, 이상민의 레이업 팔 점 차입니다. 사십육 대 사십오.
자, 이상민 선수 대단한 활약입니다.
네, 이상민에게 지금 순식간에 일곱 점을 허용을 하면서 점수가 한 점 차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십육 대 사십오.
아, 조금 전에 그 스틸이 아주 대단한 스틸이에요.
네.
양경민 선수가 방심했죠. 네. 잘 뺏었어요.
볼, 볼을 뒤쪽으로 이제 뺏기지 않으려고 뒤쪽으로 볼을 빼놨는데요.
자, 그렇죠. 그걸 알고 이상민 선수가 또 빼냈어요.
그거를 또, 네. 아무튼 이상민의 맹활약으로 순식간에 한 점 차. 아, 티지 삼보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쉽게 지금 점수를 까먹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삼 쿼터에 들어와서 티지는 김, 어, 양경민 선수가 득점을 했고 나머지
네.
길게 나오란 말이야.
선수들이 득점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다시 해, 다시 해. 얘네들이 막 자리 바꾸잖아. 앞서주라고, 앞서줘. 알았어? 앞서주란 말이야. 다시 해. 이번에는 봐. 유타 X로 해. 유타 X. 유타 X. 알았어? 유타 X로 해. 유타 X. 갔다가 가는 척하고 가서 골 아파. 침착하게 해. 괜찮아. 알았어? 디펜스가 중요해, 디펜스. 지금 정상적으로 자꾸 뭐 노리려고 하지 마라. 네.
네. 아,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전창진 감독. 그리고 이제 수비를 강조를 했습니다. 자, 민랜드 두 선수 사이에서 지금
아, 네, 힘이 좋죠. 이걸 걸리지 않고 또 성공을 시켰어요.
아, 티지 삼보로서는 이 삼 쿼터 초반이 참 어떻게 보면 아까운데요. 이상민 선수에게 그야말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점차를 그대로 유지를 하느냐, 역전을 허용하느냐.
네.
네, 기로입니다.
케이씨씨 속공이 네 개 역시 앞서 있습니다. 양경민. 한 사람 제치고, 자, 외곽에 데릭스. 자, 양경민의 석점 짧았습니다. 다시 이상민이 볼 잡습니다.
아, 네, 이상민 또 잡았어요.
자, 이상민.
직접 올라가, 네.
자, 외곽에 하나 걸렸습니다.
아, 실책입니다.
달려 들어오는 양경민. 자, 데릭스 티지 삼보의 공격. 그러나 티지 삼보는 속공으로 연결시키지 못합니다. 김주성. 좌중간에 신기성. 한 점 차입니다. 사십육 대 사십오. 삼 쿼터 오 분 이십팔 초 남았습니다.
신기성 돌아 들어가면서 자, 그대로 석점 시도 잡습니다. 자, 그러나 리바운드 김유성. 티지 삼보.
자, 잘 잡았어요. 좀 재정비해야 됩니다.
아, 아, 귀중한 지금은 네, 공격 리바운드입니다.
순간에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냈어요. 네.
자, 양경민 그러나 툭 쳐서 다시 조성원의 스틸.
아, 네, 또 수비 성공!
자, 조성원.
네, 오 대 사 찬스입니다.
자, 열렸습니다.
찬스요?
조성원의 석점슛 역전입니다. 사십칠 대 사십팔 대 사십육, 두 점 차 역전시키는 케이씨씨. 사십팔 대 사십육. 아, 이제 석점슛이 터지기 시작하는 케이씨씨 네 개째 삼십육 퍼센트. 이제 클러치 슈터라고 그러는데요. 아, 역시 중요할 때 터트려줍니다. 자, 데릭스의 돌파 성공, 동점입니다. 사십팔 대 사십팔. 자, 이제 오늘 경기 이제 삼 쿼터 중반부터 다시 이제 또 경기가 아주 재밌어졌습니다.
네. 자, 지금 삼 쿼터 후반에 그 케이씨의 삼 점씩 터지기 시작을 했어요.
이상민,
자, 티지 선수 수비도 좀 강하게 좀 해줘.
이상민 돌아 들어갑니다.
양경민 선수의 반칙이죠.
양경민의 반칙. 양경민 개인 반칙 두 개. 아, 양경민 선수가 연속 두 개의 스틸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네.
사십팔 대 사십팔 동점. 이제 또 여기서 어느 팀이 이제 근소한 차로 앞서 나가겠습니다만 어느 팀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리드를 잡아 나가느냐도 지금 이제 오늘 또 승패의 향발 결정적 중요한 요소인데요.
네, 그렇죠.
민랜드 돌아 들어갑니다. 민랜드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네.
아,
네, 밀레니 선수 역시 농구 잘합니다.
오십 대 사십팔 화려한 기술. 두 점 차 앞서가는 케이씨씨. 자, 홀의 석점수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홀의 석점수 실패.
자, 케이씨씨가 좀 달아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았어요.
아, 열 점을 지금 따라붙고 오히려 두 점, 열두 점을 그러니까 삼 쿼터 이기고 있는 케이씨씨.
그렇죠.
이상민 파고듭니다. 이상민 외곽에 추승균에게. 추승균 돌아 들어갑니다. 다시 바셋 걸렸습니다.
네, 또 가로채기 성공이죠. 네, 역습이에요.
자, 티지 삼 배 공격 속공입니다.
홀 선수 찬스입니다.
반대쪽 홀에게 홀의 슛 들어갑니다.
네.
동점. 오십 대 오십 동점. 오늘 케이씨씨도 잔실책이 많기 때문에요.
네. 달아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놓치고 말았어요.
그렇습니다. 오십 대 오십 동점에서 케이씨씨의 작전시간 요구입니다. 삼 쿼터 삼 분 십육 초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삼 쿼터에서 케이씨씨는 열 점을 단번에 만회를 했습니다.
그렇죠. 외곽 삼 점씩 잘 터지고 수비가 살아났다는 것이 케이씨씨로서는 다행스러운 일이고, 티지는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말았어요.
네. 네.
오늘 특집 새로운 승부 이천사 프로야구 오늘 밤 열두 시 케이비에스 일 텔레비전에서 보내드립니다. 프로야구 개막을 앞두고 프로야구의 재미를 미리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조성원 선수가 그렇게 침묵하던 조성원 선수가 이제 결정적일 때는 또 역전 석점슛을 터뜨려주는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일, 이 차전에 삼 점슛 평균 네 개씩을 성공시키고 있는 조성원 선수입니다.
네, 다시 허재가 들어왔습니다. 오십 대 오십 동점. 아, 삼 쿼터에서는 케이씨씨가 열 점을 이겼습니다. 일 쿼터에서 넉 점을 졌고, 아, 그리고 이 쿼터에서는 여섯 점, 아, 티지 삼보가 넉 점 여섯 점을 일, 이 쿼터에서 앞섰습니다만 삼 쿼터에서 자, 조성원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하는 다툼에서 루즈 볼 파울.
네, 바사스 선수가 오른손으로 밀면서 점프를 했어요.
네. 바사스 개인 반칙 한 개.
자, 삼 쿼터에서는 뭐 두 팀이 반칙 관리를 잘했습니다. 원주 티지가 두 개, 전주는 비로소 하나가 됐습니다.
오십 대 오십 동점. 김주성, 신기성에게. 다시 외곽에 김주성. 데릭스. 자, 데릭스가 툭툭 끌고 들어옵니다.
아, 공격자 반칙이에요.
자, 그러나 완전한 공격자 반칙.
자, 지금은 데릭 선수가 못했다기보다는 찰스 밀랜드가 아주 지능적인 수비를 했어요.
네.
자, 지금 치고 들어올 때 부딪히면서 뒤로 넘어졌죠.
네.
네. 아주 그 지능적인 수비 성공입니다.
다시 이제 또 케이씨씨가 기회를 잡습니다. 오십 대 오십 동점, 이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오늘 전주체육관 오천여 관중, 어, 서서 관전하시는 지금 관중들이 꽤 많습니다. 자, 민랜드, 민랜드 fadeaway 슛 성공입니다.
자, 정말 어려운 기술인데 말이죠.
뒤로 물러나면서 슈팅 성공. 네.
아, 쉽게 성공을 했어요.
자, 마치 그 fadeaway 슛 뒤로 물러나면서 슈팅이 예전에 그 이충희 씨의 저, 전성기의 fadeaway 슛과 거의 비슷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허재. 허재가 그대로 석점 던집니다. 짧았습니다. 자, 다시 속공.
자, 케이씨씨 성공이에요.
자, 조성원. 조성원이 외곽으로 좀 빠집니다.
아, 네. 침착하게 연기하네요. 네.
다시 이상민.
절대로 무리를 안 합니다.
자, 반대쪽.
아, 걸렸어요.
그러나 홀에게 걸렸습니다. 자, 볼 다툼 홀. 자, 반칙입니다. 이번에 two shot. 슛 동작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그 케이씨씨가 실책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달아날 수 있는 길을 또 놓치고만 케이씨씨고, 티지는 아주 좋은 길을 잡았습니다.
네. 여기서 홀이 재치있게 슛 동작으로 연결을 시켰어요.
했죠.
그렇기 때문에 자유투 두 개가 주어지겠습니다.
네.
오십이 대 오십. 홀 오늘 득점은 열네 점. 그러나 오늘도 홀이 좀 잔실책이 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 이천삼 시즌에서는 이제 잭슨이라는 선수가 그야말로 예, 폭발적인 석점 슛을 보여주면서 오리온스를 꺾고 이제 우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제 홀에게 그런 역할을 기대를 했는데요. 일, 이 차전에서는 기대 못 미쳤어요.
네, 잭슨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자, 자유투 두 개 모두 들어가면서 이제 동점이 됐습니다. 오십이 대 오십이 동점. 민랜드. 자, 조성원을 수비하던 허재 반칙. 허재 개인 반칙 세 개. 자, 양경민이 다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케이씨씨는 최민규 선수가 기용이 됐습니다. 조금 전 들어간 최민규, 다시 이어받는 추승균.
자, 추승균 선수도 오늘 또 아직까지 득점이 없는데요. 좀 분발을 해야죠.
자, 외곽에 최민규. 바셋 이상민에게 줍니다. 이상민 이 대이 플레이를 시도할 듯 여의치 않습니다. 이상민 돌아 들어갑니다.
아, 피벗 잘했죠? 네.
이상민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만은 양경민의 반칙.
아, 네. 정말 대단한 기량입니다.
아, 이제 개인기로 이제 양경민 선수를 제쳤습니다.
네, 사실은 이전에 바깥으로 나가는 척하면서 골 밑으로 도는 피벗 플레이가 아주 좋았죠.
네. 양경민은 개인 반칙이 세 개.
네, 이상민 선수가 챔피언 결정에서 평균 득점이 십사 점 오 점이에요. 아주 좋은 활약이죠.
네, 오늘도 벌써 열 석점, 리바운드 다섯 개, 어시스트 여섯 개.
네, 김승현 선수와 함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 뛰어난 이상민 선수죠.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이상민 선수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요. 뭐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아, 이상민 선수 나이가 올해로 벌써 서른두 살이에요.
그렇습니다. 오십사 대 오십이 두 점 차. 일 분 십사 초가 남아있습니다. 양경민. 자, 뒤쪽에서 반칙.
반칙이죠.
이상민의 반칙.
지금 잘 따라 붙었거든요. 뺏으려고 하는 거 욕심 때문에 선수들이 반칙을 해요.
네.
위험만 주는 것이 좋은 수비입니다.
네. 이상민.
네, 지금도 뺏으려고 그랬죠. 네.
개인 반칙 두 개. 신기성. 이제 일 분 사 초 남았습니다. 신기성. 자, 외곽에 양경민. 홀. 홀이 끌고 들어갑니다. 자, 데릭스에게 줬습니다. 데릭스가 석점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이상민.
아, 이상민 또 잡았어요.
자, 긴 패스.
자, 덩크슛 기회입니다.
민랜드 슛 들어갑니다. 이십, 오십육 대 오십이 넉점 차.
자, 지금 또 이상민 선수가 수비 리바운드까지 잡아냈어요.
자, 이상민이 오늘 잘하면 트리플 더블을 기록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종횡무진입니다.
네. 홀. 자, 외곽에 데릭스 반대쪽에 양경민. 양경민의 석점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석점, 석점. 오십육 대 오십오.
아, 이번 슛은 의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한 점차로 바짝 따라붙었어요.
그렇습니다. 자칫하면 이 삼 쿼터에 완전하게 이제 점수차가 더 열 점 앞섰던 점수를 오히려 한 다섯, 여섯 점 뒤지고 끝낼 수도 있었는데 이 석점으로 다시 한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자, 이상민. 자, 그대로 터치아웃입니다. 신기성의 터치아웃.
네, 지금 이상민 선수가 돌파를 잘하고 패스도 잘했죠.
네.
그러나 이걸 수비하던 신기성도 아주 좋은 수비를 했습니다.
자, 외곽으로 줍니다. 바셋. 이제 공격 시간 오 초. 민랜드에게, 민랜드에게 투입. 자, 민랜드. 외곽에 추승균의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올라가야죠.
리바운드 다시 따르는 남은 시간 삼 초 남았습니다.
자, 던져야 돼요.
자, 최민규의 석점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림을 빙그르 돌고 나옵니다. 아주 재미있는 장면인데요.
네, 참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어요.
<laughs> 네, 네, 최민규 아쉬워하는 모습입니다.
들어갔다가 나왔어요.
자, 거의 들어갔다. 림을 빙글 돌고 나오는 석점슛. 자, 이, 이 슛이 들어갔으면은 넉점차가 되는 상황에서 네, 한참 돌았어요.
<laughs> 네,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볼에 회전이 있었기 때문에 돌고 나왔죠.
네, 잠시 후에 사 쿼터 보내드리겠습니다. 전주체육관입니다.